안녕하십니까, 배 선생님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곽 선생님입니다.
<laughs> 바꾸셨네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저번에 이어서 리빙 디자인과 이제 합격자까지 소개를 드렸고, 이제 커디 소개드리기 전에 이제 문제 설명부터 한번 하고 이어서 이제 합격자 차근차근 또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작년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이제 기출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일단은 문제 설명을 먼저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제시 사물은 여기 보시다시피 요거는 이제 실물이고, 실물을 이 활자를 제외하고 다 줬었죠. 줬었고, 이제 활자는 이렇게 프린팅이 돼서 나왔었고, 요거를 가지고 이제 화면에서 양변을 연결하는 임의의 직선 한 개를 그리라고 했는데, 이거 이제 양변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양변 혹은 이렇게 양변이겠죠. 그렇게 해서 직선을 하나를 그리고 그 선을 기준으로 이제 비대칭적 균형을 구성하고 표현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건이 이렇게 나왔는데, 요건 이제 문제를 차근히 한 번 더 읽어보면서 이제 조건에 대한 어떤 의도를 한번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 선생님이 문제를 읽어주셨는데 화용지에 마주보는 양변을 연결하는 뭐 이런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냥 차분하게 읽으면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알 수 있는데 양변 뭐 이런 단어 자체가 좀 어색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선을 그으라고는 했는데 임의의 직선을 어떤 식으로 그으라는 건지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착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냥 무난하게 잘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선을 그으라고 하니까 원래는 이제 그런 식으로 대응을 안 했었잖아요. 작년 기출이나 재작년 기출이나 이런 것들 기출 문제들 위주로 풀어봤다면은 갑자기 이제 화면에다가 선을 그으라고 해서 엄청 당황했을 것 같은데 학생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
그죠. 네.
저번에 저희가 했던 리빙 디자인과 문제도 마찬가지였죠.
네.
그때도 얘기했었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혹은 어떤 사물이 나올지 모르니까 선입견 가지지 말고 그냥 문제 어차피 뭐 길게 나와봤자 한 페이지인데 그거 그냥 차분하게 읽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다.
네. 그쵸.
그래서 문제를 읽어보면서 어떤 조형 요소를 물어보는 것이며 그걸 어떤 식으로 풀어가길 원하는지 의도를 파악하라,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아마 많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또 일반 길이를 많이 다뤘던 학생들은 훨씬 더 이게 선입견을 가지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그죠.
네.
갑자기 선을 하라고 하면 선을 어떻게 그으라는 건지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배 선생님이 처음에 말했듯이 가로 방향으로 뭐 수평선이 아니어도 돼요.
네.
가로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살짝 틀어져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상하로 세로 방향으로 이제 선을 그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문제 그대로 지금 선을 그어서 화면을 분할하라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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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문제도 비대칭적 균형을 구성하고 표현하라고 했기 때문에 선을 기준으로 하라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선을 기준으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좌우를 기준으로 하든 상하를 기준으로 하든 스토리텔링을 이제 상반된 내용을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선을 기준으로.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냥 이해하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말이 아닌데 이런 단어들로 하여금 굉장히 이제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그죠.
네.
거기에다가 소재들도 평소랑 다르게 갑자기 여러 개가 나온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커디 기존에 생각했던 거 보면은 이제 이렇게까지 많이 나왔던 적이 있었나요?
그렇죠.
뭐 경우의 수로 치면은 많이 나온 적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제시물이 나온 적은 또 네.
다양하게 나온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에서도 제공된 이미지를 사용을 해야만 문제를 풀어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네. 네. 저 이번 직권 보면 이제 1회 이상 사용하라고 또 나와 있네요.
그렇죠.
네.
예, 그 조건이 있어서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죠.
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접근을 한다면 일단 화면을 두 개로 나눠서 일단 얘를 좌우, 예를 들어볼게요.
네.
좌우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왼쪽에 하나를 보여주고 오른쪽에 하나를 보여주는데 그거의 관계가 비대칭적 균형이 느껴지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어떤 우리가 사물을 표현을 할 때 이런 게 있죠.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에다가 뭔가를 표현하고 이쪽에다가 뭔가를 표현을 할 텐데 여기 있는 구성 요소들, 여기 있는 요소들이 되겠죠.
네. 네.
얘네들을 이용해서 하나를 표현하고 그것과 상반된 어떤 이미지를 이쪽에다 보여주는데 그거 두 개가 이제 균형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비대칭적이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 이게 많이 들어본 적이 없을 것 같고 학생들 입장에서.
음. 그러니까 뭔가 균형과 비대칭이 되게 상반되는 단어처럼 보이니까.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형태들을 이제 구성을 하면서 이게 화면이잖아요.
네.
이렇게 두 개로 화면이 나눠져 있는데 이쪽에서 구성을 하는 어떤 방법하고 이쪽에서 구성하는 방법하고 약간 상대적인 이미지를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차이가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여백을 채색을 할 수 있고 하지 않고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음. 네. 음. 뭐 배경에 대한 조건도 따로 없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왼쪽에는 시점 자체가 뭐 top view로 보는 걸로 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는 side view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점에 대한 그런 변화를 줘서 표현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어쨌든 두 개를 나눴고 그 두 개가 서로 다른 공간인 것처럼 보여주되 그게 결국에는 알고 보면 하나의 공간이다.
음.
이런 정도의 아이디어를 보여주면 좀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학생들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까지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배경을 어디는 칠하고 어디는 안 칠하고 이래본 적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대부분은 요 띠지 맞나요?
네. 과감하게 하기가. 네. 네. 네.
띠지 2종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요거의 어떤 측면을 이용해서 표현한다던가 문자의 측면을 얇으니까 그걸 선으로 뭐라 그러죠?
네. 음. 네. 네. 예리한 각도로.
바꿔서 그걸 하나의 이제 형태로서, 선을 하나의 형태로서 바라보는 걸로 처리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냥 애들 보면은 다 해놓고 선을 그냥 그었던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에, 맞아요.
네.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았던 것 같고, 그러니까 선이라는 하나의 형태를 추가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고, 실처럼.
음. 음. 네.
그 문제에 대한 이해도가 완벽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혹은 좀 더 쉽게 간다 그러면은 그냥 배치 자체를 그냥 비대칭적인 균형에 맞춰서 해도 그냥 무난하게 넘어갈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이거든요.
네. 네.
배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게.
네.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직선 하나 그어서 화면 분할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분할을 통해서 구성에 상반된 느낌이 느껴지게끔 해주고 그게 결국에는 하나의 균형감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기준이 돼서 뭔가 이야기가 예, 예. 음. 음.
아까 이제 예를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흑백으로 이렇게 전반적인 이미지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게 결국에는 비대칭이라고 봐야죠.
네. 음. 네. 네.
근데 그걸 이제 균형을 잡는다는 뜻인데 결국에는 그게 나뉘어져는 있지만 이게 하나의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던가 형태가 이게 서로 다른데 양쪽으로 여기 뭐 하나지만 여기는 뭐 여러 개가 배치가 돼서 균형을 잡는다던가 그런 식의 아이디어를 어느 정도 요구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균형을 그냥 표현하라고 했는데 이 말은 이제 균형이 아니잖아요. 비대칭적 균형인데 바꿔 말하면 변화도 있고 그러니까 변화가 있으면서 균형을 잡으라는 얘기고 통일감을 주면서 균형을 잡으라는 얘기라고 말을 바꿀 수 있죠.
그쵸. 네. 음. 네. 결국 저희가 평소에 하던 거랑 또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제 제가 배 선생님이 말씀 잘 해주셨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 그거에 대한 기준이 결국엔 이제 선이다.
음. 네. 통일과 변화. 네네. 음.
선을 기준으로 이제 그걸 이용해주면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사실은 그걸 이해를 해도 시각화하는 거는 쉽지가 않으니까 소재를 또 이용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일단은 문제에서 나왔던 이제 글귀는 요 정도만 이제 분석을 하고 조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1번 조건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활자 B, 띠지 2종은 접거나 잘라서 평면적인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었는데, 이 접거나 잘라서 활용이 가능하다는 말을 굳이 써놨잖아요. 그렇다면 요거에 대한 어떤 의도가 또 있다고 보여지는데 어떻게 또 생각을 하시나요?
네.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저런 이제 문장들을 봤을 때 저게 하나의 퀴즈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활자 B와 띠지 2종.
네.
접거나 잘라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그 형태가 어떤 건지는 읽히게끔 해주면서 활용을 해줘야 되는 게 일단 기본적인 틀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은 뭐 활자가 B인데 요거를 잘라서 다른 활자처럼 보이게 한다던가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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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했는데 여길 잘라서 뭔가 3처럼 막 한다던가, 네, 그런 거는 너무, 네.
그렇죠. 이제 착각을 해서 여기 조건에 저런 말이 있으니까 뭐 바꿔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약간 꽈가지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너무 특별하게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좀 그런 실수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얘네를 이제 접게 되면 이게 뭐 기역자로도 꺾을 수도 있고 얘를 자른다 그러면 이렇게도 그냥 잘라서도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거는 어떻게 보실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도형의 형태가 지금 원형이 아니잖아요.
네. 네.
원이 반으로 잘려있는 형태가 반복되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원형이 만들어지는 걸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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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의도가 있을 때 점으로 뭔가 리듬감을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도 이제 활용할 수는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뭔가 디자인적으로 의도를 할 수 있는 학생이면 그걸 이제 그렇게까지 생각을 할 텐데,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뭔가 좀 특별한 걸 하려고 괜히 막 이상한 모양으로 자르거나 변형을 시도를 해서 오히려 이제 산으로 가는 경우도 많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런 단어들 접거나 잘라서 이런 이제 말이 나왔을 때
네. 네. 네.
접거나 잘라서 평면적인 활용이 가능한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도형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도 되지만 지금 접거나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이제 형태를 변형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형태를 변형했을 때 특히 저런 이제 종이를 접는 경우에는 접는 방향이 있잖아요.
네.
어떠한 방향으로 접든지 간에 평면 소재를 접었을 경우에는 그게 이제 입체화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종이가 여기에서 뭐 이렇게 접히는데 이 접히는 방향 자체가 위로 올라와야 이게 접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얘가 평면인 소재가 입체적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명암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림자도 생기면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해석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체적으로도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접으라는 말 자체가 이제 그런 표현을 내포하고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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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평면적인 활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얘네를 뭐 잘라서 이런 데 붙이거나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이어서 할 수도 있고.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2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모두 1회 이상 사용해야 한다고 했는데 이런 것도 사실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생각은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느껴지는데 어떠신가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저 소재들을 모두 사용한다는 이제 저런 조건이 결국에는 뭐 하나도 여기에 있는 조형 요소를 빼면서 이제 자기만의 해석을 하지 말고 이제 조건이 소재라고 봐야죠.
그쵸. 네.
그러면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도 조금 융통성을 발휘해야 되는 게 이 형태들을 모든, 그러니까 모든 형태를 다 전체 모습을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네.
지금 조건을 더 읽어보겠지만 뭐 그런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뭐 띠지에 뭐 두 개가 있지만 두 개를 다 보여주지 않고 하나는 좀 일부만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의도에 따라서 나는 요 이제 선 패턴을 조금 더 많이 보여주면서 화면을 이끌어가고 싶다. 그 화면이 이제 비대칭적인 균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자기의 의도대로 가야 되는데 이제 저런 조건 때문에 갑자기 내가 생각했던 하나의 아이디어가 저런 조건 때문에 조금 틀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로 이 선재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꾸려 나가겠다라고 정해놓고 이런 조건 때문에 막 이런 애들이 또 막 무게감이 굉장히 커지면서 이제 산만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산만하게 되는 것들을 좀 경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것도 써있긴 이런 어떻게 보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좀 그런 것도 생각은 하고 읽어봐야겠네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3번은 제공된 사물과 이미지 외에는 그리지 마시오 라고 했는데 요것도 조금 생각해볼 법한 조건이라고 좀 느껴집니다. 네.
제공된 사물과 이미지 이외에는 그리지 마시오. 뭐 다른 걸 그리지 말라는 얘기 아닐까요?
네, 그런 걱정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뭐 저희 학원은 그렇진 않지만 종이컵이 나오면 액체를 그리는 학원들도 좀 봤거든요.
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그런 거를 되게 네, 은근히 이제 다른 학원에 있다가 이제 오는 학생들 중에 그런 학생들이 간혹 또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걸 염두하신 게 아닐까.
아. 아, 저는 그냥 뭐 특별한 말은 딱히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주어진 조건이 이거니까 이것만 가지고 그려라.
네. 네.
저는 이렇게 그냥 들리는데 학생들은 이제 저 말에서 많이 어려워했던 게 뭐냐면 지금 직선 하나 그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직선을 하나 그은 다음에 그 선을 하나의 질감 처리를 해서 실처럼 표현한다던가 어떻게 보면은 큰 상관은 없는데 아이디어를 해석함에 있어서 조건에서 벗어나는 건 아닌데 막 털질감을 넣거나 뭐 그런 학생들 저도 못 보긴 했어요.
네. 네. 뭐 털실이 돼버리면 이제 네.
근데 자기가 그걸 이제 설정함에 있어서 제한이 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뭔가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다가도 이제 그것 때문에 멈출 수도 있는.
그쵸. 분명히 아이디어가 나쁘지가 않고 본인이 뭐 다른 소재들의 형태나 어떤 아이디어적인 측면에서 괜찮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거를 이제 저런 조건 때문에 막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런 조건은 그냥 제한된 소재가 정해져 있으니까 이제 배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물 같은 거 괜히 그리지 말고 종이컵 나왔다고 해서 그럴 필요는 없는 거다.
네. 네. 그쵸. 네.
네.
있는 조형 요소 조건 안에서 해결을 해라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4번은 제공된 사물의 이미지의 색상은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이제 뭐 칼라에 대한 어떤 선택에 있어서 뭐 좀 의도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조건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렇죠. 이게 색상의 표현 능력인데 결국에는 배색 능력이죠.
네. 네.
예, 네, 화면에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럴 수가 있잖아요.
배색.
한쪽을 배경을 칠했을 때 한쪽을 칠하지 않게 되면은 이제 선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선을 기준으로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선을 기준으로 비대칭적인 균형을 표현하는 하나의 베이스가 될 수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칠했을 때 여기는 흰색으로 표현하고 그 사물을 여기를 비워놨을 때 여기는 검정색으로 처리하고 그러면은 화면의 균형이 잡히잖아요.
네. 네. 검정색으로 하고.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 조건에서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표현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색상에 대한 이제 배색 능력을 물어봤다는 거는 뭐 그런 것도 포함이 되고, 물론 뭐 사물의 이제 칼라, 뭐 이제 종이컵의 색상, 아니면 알파벳의 색상, 뭐 띠지의 색상, 뭐 이런 것들, 뭐 색상의 선택적인 능력도 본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화면의 전반적인 배색은 이제 선을 기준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염두를 해둬라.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 5번 거울의 반사면에는 제공된 사물과 이미지에는 그리지 마시오. 이것도 뭐 3번이랑 뭐 비슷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보통 이제 거울이라는 이제 소재를 그릴 때 학생들이 암기해서 많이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 암기된 표현 말고 우리는 반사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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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사면에다가 뭔가를 그릴 때 쓸데없는 거 그리지 말고 무언가를 반사시켜서 반사되는 이미지를 보여줘라. 그걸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풀어라. 그러니까 반사를 시켰을 때 형태가 대칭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칭이 되는 걸 이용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제 대칭이라는 말도 여기 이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잡아낼 수도 있거든요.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라는 거지. 이제 표현에 있어서 이제 화이트 찍고 블랙 화이트 대비 뭐 그런 것들만 너무 신경을 써서 하지는 말아라. 이런 의도는 보이는데, 예, 사실은 뭐 그렇게 쉽게 접근이 될까 싶어요.
네. 근데 많이들 그런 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막 기스 내고 화이트 막 찍고 반짝거리는데 집중을 하지, 이제 반사를 해서 얘가 어떻게 이렇게 반전이 되고 이런 것들을 보고 싶다는 말 같습니다.
네.
그리고 6번 한번 읽어보면 뭐 가로 방향으로 사용하시오. 뭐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가고.
네, 화면의 방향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제시된 사물을 이제 하나씩 한번 볼까 하는데, 일단은 요 물체들 개체별로 나름의 어떤 요소들이나 의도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종이컵 하면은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소재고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는 소재라서 그냥 하나 원기둥 소재 하나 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컵이니까 뭔가를 안에 담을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공간적인 특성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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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재 자체가 이제 입체물이니까 그런 양감이 중요할 거고,
네. 네.
아무래도 이 입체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입체적인 소재를 받았을 때 항상 평면적인 이미지를 떠올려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는 원형의 이미지가 느껴지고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사다리꼴의 형태가 느껴지는 그런 이제 형태적인 특성, 그런 도형적인 특성을 잘 이용해서 다른 소재들이 여기 있으니까 그런 것들 이용해서 표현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게 위에서 보면 이제 동그랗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 형태하고 이 형태하고 닮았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그런 닮음을 이용한 아이디어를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얘가 이제 입체 상황이니까, 입체물이니까 여기는 평면 소재하고 이제 결합된 상황, 그리고 여기 알파벳도 평면 소재인데 이 알파벳을 입체적으로 활용을 한다면 여기 소재가 입체물이니까 요 입체적인 소재하고의 연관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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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면 소재고. 네. 뭐 여기 입혀진다거나 혹은 이 원형의 형태에 따라서 뭐 말려서 들어간다거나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종이컵을 한 개를 이용해서 물을 마시잖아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종이컵은 쌓여져 있는 상태에서 판매도 하고 보관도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런 이제 쌓여있는 이미지. 그러면 이게 단수의 상황보다는 이제 복수의 상황에서 하나의 점 요소가 아닌 면 요소나 선 요소로도 될 수가 있다.
네. 네.
이제 그런 이제 기본적인 조형 요소의 이제 관찰 능력, 이런 것들 종이컵만으로도 많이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은 경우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띠지 두 종인데 이게 종류가 다르잖아요. 얘는 사선이고 얘는 어떻게 보면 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것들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그냥 패턴의 모양이 그냥 다를 뿐이고 이미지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네. 네.
이제 이런 평면 소재가 나오면은, 그리고 이런 평면적인 소재에 하나의 패턴이 입혀져 있거나 무늬가 있으면 그 소재가 입체물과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주는 건가를 제일 먼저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소재가 종이컵과 만났을 때, 그럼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아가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돌아갔을 때 이 패턴의 어떤 방향이 이쪽으로 갈수록 촘촘해지고 점점 점점 이 형태에서 이런 느낌이 됐다가 여기에서 촘촘해지고.
네. 넓어졌다가 네. 또 촘촘해지고. 네.
근데 이게 지금 저는 되게 작게 그렸지만 이 형태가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평면 소재를 입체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을 잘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런 부분하고, 이 소재 같은 경우는 점 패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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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하나의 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점 패턴도 똑같죠. 이 형태가 입체물과의 어떤 결합이 생겼을 때 조금 더 이제 촘촘해지고 촘촘해졌다가 넓어졌다가 하는 그런 입체적인 상황, 그게 가장 이제 기본적인 이제 관찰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넓어졌다가 네. 네. 네.
이 소재를 입체적인 게 아니고 그냥 평면적인 걸로 그냥 쓴다라고 하면은 소재의 크기나 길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간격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들 이용해서 공간을 조금 다르게 표현한다던가, 어쨌든 주제가 비대칭적 균형을 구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를 표현할 때 뭐 반복을 어떤 크기로 반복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저 이미지가 보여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이제 평면적인 활용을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거울인데, 거울은 이제 아까도 뭐 5번 조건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뭐 반사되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감안을 해서 이제 해석을 좀 해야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요거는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네 둘 다 평면 소재인데 어떻게 보면 좀 성격이 다르잖아요, 두 개가.
네. 네.
네. 그래서 얘의 성격은 어떻게 좀 규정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소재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학생들한테 항상 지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소재를 그냥 낼 리가 없다.
네.
항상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닮은 부분이 있다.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요 활자 B하고 거울하고 이 종이컵의 공통점은 여기에 빈 공간이 있다는 거.
네. 네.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여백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은 얘를 평면 배치했을 때 이게 여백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구멍이 이거를 이제 어디서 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제작을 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고 이거를 제작하는 그런 장소가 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뭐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렇게 기계로 자르는 거잖아요, 결국에.
<laughs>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건데 이게 그냥 할 게 없어서 줬을까요? 구멍을 괜히 뚫어줬을까요? 그러니까 구멍을 안 뚫어줘도 충분히 반사는 표현할 수 있는데 구멍을 뚫어줬다는 거는 이 구멍, 이 여백을 이용해서 소재들 간의 관계를 표현하는 얘기거든요.
네. 네. 구멍을 뚫어서. 네. 그쵸. 네.
근데 하필이면 또 알파벳도 그 많은 것 중에서 B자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 B자가 가지고 있는 곡선과 직선의 그런 관계라던가 여기에 있는 여백의 관계들을 이제 같이 표현을 해줬으면 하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닮음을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제공했으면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다.
네. 의도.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힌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비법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렇게 생긴 것도 네, 지금 여긴 그냥 원을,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제 나왔었잖아요.
네. 굉장히 유사하네요. 네. 네.
원형 패턴이 반복된 띠지 그런 게 나왔었는데 그게 아니고 조금 다르게 줬잖아요.
네. N이랑 H랑. 이게 굉장히 또 요 형태랑 비슷하죠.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런 것들의 닮음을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무조건 그거를 결합해가지고 뭔가를 해라 이런 건 아니고 형태를 배치할 때 이게 중첩을 통해서 이제 저런 것들의 어떤 자연스러운 겹침이 나와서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배치 상태에서 좀 그래도 약간 형태적으로.
그렇죠.
네.
이게 여기는 어떻게 보면 점의 반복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점이 중첩이 돼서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여러 이제 곡선적인 형태들의 물론 위치를 잘 잡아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의 어떤 공통점이 배치의 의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는 학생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우연히 이렇게 지나갈 수는 없거든요.
그쵸. 네.
다 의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부분, 그런 것들도 있을 것 같고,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 반원의 형태를 이런 식으로 배치해서 하나의 원이 되는, 원형이 되는 이런 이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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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처럼. 네. 네.
물론 뭐 이 형태들을 좀 잘라가지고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딱 자른 다음에 요거를 뒤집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얘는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뭔가 퍼지는 듯한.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그죠? 여기 이제 절반 잘려 있는 거고. 이렇게 될 건데 이 형태하고 닮은 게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것들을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제시해라. 근데 보시면은 얘는 반사가 있고 구멍도 있고 얘는 뭐 컬러를 변형할 수 있지만 이제 종이 질감이고 평면적이잖아요, 이쪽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의 배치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보여줘라. 그러면서 선을 기준으로 비대칭적 균형이 느껴지게 구성을 해주면은 여기 이제 문제에서 벗어나는 게 없잖아요.
그쵸. 네.
소재도 활용을 했고 그러면은 좋게 봐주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참 너무 많은 요소들이 있어서, 그리고 그런 유사성을 뭐 발견하고 한다 그래도 이제 선택을 되게 잘 해야겠네요. 어떤 아이디어를 펼칠지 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네.
저희 선생님들끼리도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아, 이제 어설프게 암기해서 오는 학생은 어렵겠구나.
네. 네. 진짜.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방금 설명드렸던 이런 소재 안에 들어있는 기본적인 조형 요소들을 잘 추출해낼 수 있고 평면과 입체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는 학생, 그리고 저 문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는, 이해가 가능한 그런 문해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학생들을 뽑으려고 하지 않나 싶고요. 일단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들어간 학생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학교 가면은 글쓰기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말이 이제 소통이 중요한 거고
그쵸.
그 소통을 이용한 아이디어와 디자인들을 하는 학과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언어적인 소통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알고 보면은 되게 대단해 보일 수 있는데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학교 욕을 막 하잖아요. 이런 걸 왜 해야 되냐면서.
그렇죠. 예.
<laughs> 무슨 네.
미술을 몇 년을 했는데 아, 너무 다른 게 나왔다, 이렇게 이제 불만을 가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쵸. 왜 그림을 그리러 왔는데 왜 이렇게 그림 왔냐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아무튼 뭐 이거 이상 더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렇게 말씀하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 또 얘기하고 싶은 건 많은데 그거는 이제 저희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과 학생들하고 같이 수업하면서 이루어질 거라서 그런 것들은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고 저희가 또 재현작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 다음 내용 재현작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총 몇 장이죠?
몇 장이었더라?
5장.
5장?
4장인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이제 요 문제 설명 들으시고 나서 이제 재현작 같이 보시면 더 이해도 많이 되실 거고 왜 붙었는지 납득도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에 이제 합격작 리뷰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네, 저희가 열심히 더 하도록 할게요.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